쳐보시니까, 어떤- 키토진 쳐보시니까 어떤 것 같아요?
그러고 더 합쳐서 있긴, 그리, 그래, 그래도 좀 약간, 저, 저, 신가 아닌가 싶어요.
낙과나 이런 건 어떤 것 같아요?
내가 전보다 많이 덜하지요. 지난보다.
훨씬 덜해요.
예, 예.
예. 딱 느끼실 만큼 낙과가 덜한 것 같아요.
예, 예.
확실히.
예.
원래는 원래 낙과가 많은 해거든요.
예, 예.
비바람이 많아가지고. 특히 저 복숭아는 비만 아프면 아시잖아.
예.
다 떨어지는 거.
예, 예.
근데 여기 봐서 봐도 뭐 특별히 떨어진 것도 많이 안 보이고, 맞죠?
예, 예. 예.
그리고 아버님 저 본인 느끼실 때도 확 줄었고, 예.
예, 예. 예.
꼭지는 어떤 것 같아요? 딸 때네, 딸 때.
꼭지, 꼭지, 꼭지도 괜찮아요.
꼭지도 딸 때도 짱짱하게 괜찮고.
예, 예. 예.
지금 또 많이 달려있네요.
아, 이제 두 번 땄어요.
아, 이제 두 번 땄어.
예, 예. 어, 어제 집에, 예, 오늘, 오늘 나가.
오늘 작업할 때지. 지금 어머니가 작업하고 계시죠.
예, 예.
그 바다 한번 보고 집도 한번 작업한 것도 물건도 한번 보러 가시죠.
예, 예.
예, 예.
예, 예.
지금도 봐도 짱짱한 것 같아요. 직접 만져보셔도.
예.
어.
달아놨으면 더 좋았을 텐데. 예.
음, 좀 일찍 따긴 땄네.
지금
일찍 땄어도 굵기는 굵은데.
그리고 지금 지금 평균 한 십삼 가, 십이 가 정도 나오는 애들이 많겠네요, 보면.
예, 거의 십삼 가 십이 가나요.
예. 예. 물건을 달아보면 보이기는 십삼 가 정도, 십사 가 정도 보이는데 물건을 달아보면 십삼 가, 십이 가가 될 거예요.
아, 무게는 더 나가 빈다.
예.
아, 맞아.
예.
어머니가 볼 때 원래 물건은 어떤 것 같아요?
우리 원래는 좀 좋아요, 그래도.
원래 좋아요.
예.
예. 작년에 비교해 봤을 때.
예, 작년 비교보다 원래는 많이 따는 거죠. 제일 처음에는, 처, 우리 처음에는 진짜 많이 땄어.
예. 음.
처음에는 자꾸 자꾸 병이, 처음에는 막 복숭아도 막 굵고 막 좋았었어요, 그때는 막.
그, 이 년, 이, 이 년 아이가?
근데 한 삼 년 안 됐다. 삼 년 안 되고, 그 첫 때도 진짜 많이 땄거든. 많이 따고 막 그때는 복숭아도 좋았고 진짜 좋았어.
한 이, 삼 년은 막, 병, 병 해가지고 얼마나
음.
예, 한 이 년, 삼 년은 그래, 뭐, 뭐, 뭐 완전 못 땄어요.
어려웠구만.
아, 이, 삼 년 전부터 완전 뭐 병도 많고
예, 지난해 노다지 떨자고 없었어.
낙과도 많았고.
낙과도 원래는, 원래는 전반적으로 다 그렇다 한 게 할 수 없고, 그죠?
예.
낙과가 완전 많죠.
예. 원래는 낙과는 그럼 어떤 것 같아요?
원래가 올복숭아 낙과가 많았어요.
예.
근데 이제 이거는 정상적으로 돼가 있죠.
이거는 낙과 없이 정상적으로 잘 됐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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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원래는 누 여기 복숭아 자식아
음,
지금 뭐 원래는 그것도 많이 다는 택이죠.
음, 많이 달렸고 다른 것도 많이 땄고.
예, 예. 예, 예.
요거 지금 작업해 보시니까 전체적으로 만족하시는 거죠, 그러면?
원래 봐서는 좀 만족하죠.
음. 어머니가 봤을 때 요거 키토진 쳤을 때 효과가 뭔 것 같아? 그냥 느껴지는 게 그냥
하, 느껴지는 게, 느껴지는 거는 탄자가 많이 없고,
뭐
얼룩병이 일종인데
병이 없고, 어.
어, 병이 없고, 탄자 있긴 한데, 지난보다 많이 없는 택이에요.
저도 아까 먹어보고 땀 났는데 지금 이게 원래 같으면 좋은 가습했기 때문에 이렇게
음, 확실히 병이 없다.
예, 예, 예.
쳤을 때.
예, 예.
걸렸다가
음,
원래는 그도 만족해요.
만족해요.
예.
네, 알겠습니다.
힘들죠.
금은 어느 정도 받아요?
그러면 지금은 조금 내렸어요.
요거요, 예.
좀 내렸고.
예.
그러니까 이 금이 처지는 것 중에는 그래도 최상으로 받아요.
좀 이따가 저 제일 다 바꾸장 보여드릴게요.
봤죠.
최상으로 받는다.
예, 최상은 한 중간쯤 넘어서가 받아요.
그래도 다 그렇게 높게 받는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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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요 풍경이
과가 거의 일정하게 나오니까 지금 이렇게 대충 봐도 과 크기가 비슷비슷하거든요.
다른 물어서 자란 애들이 이렇게
비슷해. 원래는 가가 억수로 골라요.
아, 고르게 잘 났다.
작게 생기거든요.
그죠?
예, 예.
예.
일종의
조금 이제 우리가 지금
음, 음.
그런 비슷하게 생기는
요번 주 내로 좀 다 낸다고 좀
예.
이런 건데, 이건 사리가 아니고
선거 땅 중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빨리 땄잖아.
그름입니다.
그죠?
예, 예, 예.
이게 가지에
이제 가격이 점점 떨어지니까.
예, 떨어지니까 그런 것도 좀 있죠.
물려가지고 예, 이렇게 해가지고 그늘지게 생기는 그런 종류인데.
예. 그래도 화- 봤을 때는 물건이 좋아요. 이렇게 봐도.
좋지요. 예, 좋아요.
예. 제가 봐도.
파트도 갔다 왔어요.
예. 예, 밭에도 갔다 왔어.
여기요?
예, 예.
산에도?
예. 산에는 안 갔고.
응.
여기 밑에만.
산좀 다 떨어졌네. 그럼 이거, 이건
딴 건 안 먹어.
예, 원래 굵은 것만 먹어.
<laughs>
올라 올라가는
지금 어머니 이거 땄을 때 뭐 벌레 먹고 아니면 탄저 생기고 갈라지고 이런 거 결실률이 어느 정도 돼야 되는 것 같아?
아, 아버님 이거는 별거 아닙니다.
교수님이요.
이건 깔라기 전에 그거네요.
뭐 한 열 개 땄을 때,
요거 지금 작업했다니까. 요, 요
예,
이건
작업했잖아요.
예.
요 지금 두 광고가 나온 티.
성충나방이 근데
둘, 넷, 여섯,
예.
이거는 뒤에 가면 깔은 다 올라오는 깔라는 중에 따라서 그런 건데 얼룩병이 아니고 성충나방이 찍어가지고 덜 여기
여덟, 열, 열둘, 이십사, 삼십육, 사십일 박스.
예.
예.
잡혀버리니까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두 개 좀 나온 택이죠.
음, 두, 두 바구니 정도.
예, 예.
지금 문제는 이런 게 문제예요.
어.
이런 애들.
두 광고 정도 나왔죠.
이거는 좀 낫네.
예. 몇 개 안 나와도 지금 이게 나오는 게 문제예요.
요게 작업해 놓으신 거다, 그죠?
예, 요거는 지금 우리가 지금 나쁜 데거든요.
예, 예,
작업 안 하고. 예. 막 이런 마, 우리 저 복숭아 많거든요.
예.
복숭아 많고, 매년하고 자두도 많고.
근데 아버님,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잖아요.
예.
와서 처방하려고 하면 넣었다고. 예방 차원에서 먼저 먼저 주는 대로 처방을 하는 게 가장 좋기는 한데, 근데 농약사 입장에서도 넣을 때마다 해주는 게 좋은 건 아는데,
아, 그렇지요. 예, 예. 예. 아, 가격이 자꾸 올라가니까, 예,
예, 근데 이제 우리가 이런 밭사정을 다 알고 아버님 밭같이 이렇게 어떤 구조다 어떻게 된다 이렇게 하면 아버님은 한 번 더 넣으셔야 됩니다.
예, 예,
아버님 그 밑에 밭은 더 안 넣으셔도 돼요.
예, 예.
그 위에 밭만 하세요. 뭐 이런 걸 다 갖고는 있죠.